자, 다들 집중! 이번에 우리 회사가 사천시와 같이 협업을 하기로 했습니다. 오늘 오후 미팅까지 사천시의 발전이 될 만한 프로젝트를 생각하고 와주셨으면 좋겠어요.
네.
특히 두현 씨, 이번에 지켜볼 거예요.
네, 알겠습니다.
두현 씨 또 뭐 잘못했어?
무슨 소리야. 잘못은 맨날 하지.
그래, 두현아. 위기는 곧 기회야. 회사에 도움이 될 만한 거라서 눈도장을 확실히 찍자.
저거 봐봐.
눈이 반쯤 감겼는데?
무슨 프로젝트가 좋을까? 근데 월요일 아침이라 그런가. 아, 졸리네. 두현아! 할아버지? 회사 생활이라는 게 쉽지가 않지? 이번 사천시 프로젝트 내가 도움을 좀 주마. 할아버지 감사합니다. 서울에 있는 따릉이처럼 이 사천시 시민들도 편하게 다닐 수 있도록 공유 자전거를 만드는 거다. 따릉이 공, 공유 자전거? 할아버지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그래 그래. <laughs> 아니, 그게 아니라.
두현 씨 지금 장난해? 서울은 유동인구가 많으니까 그게 가능한 거고 사천시에 지금 공유 자전거가 말이 돼? 생각을 좀 해, 두현 씨. 아, 정말 답답해 죽겠네 진짜.
죄송합니다.
이름은 또 뭐라고?
서울에는 따릉이, 광주에는 타랑깨, 대전에는 타슈, 사천시는 또 그 경상도니까 뭐 안타나?
나가서 다시 생각해와. 당장!
네.
아휴, 성격은 참 밝아.
괜찮아, 두현아. 아니, 어떻게 사람이 처음부터 완벽하겠어. 오늘 야근을 해서라도 생각해내는 거야. 아, 근데 아까 점심 먹어서 그런가. 두현아, 정신 차리거라! 할아버지, 전 안 되나 봐요. 내가 한 번 더 도움을 주마. 사천은 수산물도 유명하지만 사천 한우라는 것도 있단다. <laughs> 사천에 한, 한우? 할아버지 감사합니다.
오, 두현 씨 재밌는데?
그쵸. 사천에는 한우가 유명하니까 청도처럼 사천 한우 소싸움을 하면 어떨까 합니다.
아, 너무 재밌어. 어, 어떻게 이딴 생각을 하는지. <laughs> 한우가 왜 싸워?
예?
그 맛있는 사천 한우끼리 왜 싸움을 붙이냐고!
죄송합니다.
마지막 기회예요. 다른 직원들 발표할 동안 생각하고 있어요.
예, 알겠습니다. 그래, 두현아. 삼세판이라고 그랬어. 이번에는 꼭 생각해내자.
저는 밤바다가 예쁜 삼천포 대교공원에 청춘남녀가 찾아올 수 있는 청춘포차 거리를 조성하면 어떨까 합니다.
음, 근데 눈이 좀 감기네. 오후 네 시 삼십 분이라 그런가. 야, 이놈 새끼야! 그만 좀 자! 할, 할아버지?
아우, 그래. 손주놈이라 가만히 냅두지. 그 한 대 쥐어박고 싶네, 그냥.
팀장님이 할아버지가 말씀하신 마 안타나랑 사천 소싸움 다 별로래요.
에휴, 감없는 놈들.
감이 없기는 이 사람아. 또 애한테 헛소리하고 있었지?
할, 할머니?
암튼 도움이 안 돼, 도움이. 두현아, 사천시 프로젝트는 말이다.
감사합니다, 할머니.
두현 씨, 두현 씨!
예, 예, 예.
지금 자는 거야?
아, 아니요. 자는 것이 아니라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.
아, 그래? 발표해봐요, 그럼.
그 사천시에 우주항공청을 만들어서 우리나라의 new space 시대를 이끌어가는 겁니다.
좀 더 자세히 말해봐요.
우주항공 분야의 발전과 경쟁력을 확보하고 민간 중심의 우주항공 산업을 활성화하며 우주항공청이 들어옴으로써 일자리 창출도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
아, 근데 그게 말이 쉽지.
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사천시는 이미 국내 우주항공 생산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으며 위성체 및 발사체 제작 역량도 타 지역 대비 월등한 수준입니다.
괜찮은데? 수고했어, 두현 씨. 자, 다 박수.
장하다 내 새끼!
시뿔 한 것도 없으면서 다음에 꿈에 나와서 이상한 소리 하기만 해봐요.
알았어요.
<laughs>